이거 뭐야? 뭔데 이건?
이거 long time ago.
필요 없어?
상관없어. 상관없어.
요즘에는 방학이 끝나고 나니까 테이블이 썰렁하네. 응? 저기 가서 보면 이거
어떻게 알아? 안 보여. 여기 있어. 이 나무가. So many mango grass. You don't see.
아, 이제 보인다.
Big na no.
응. 하나 났어?
어?
한 개?
어, 이렇게는.
야, 저쪽 집에서
저기는 몰라요.
저 안 날 리가 없지. 신나, you alone go school? Don't go? 꼬라지는 아프대요. 얼마나 좋을까요? 학교도 안 가. Don't go school today. <laughs> 좋지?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신나가 혼자만 갑니다. 새벽에 아들이 가고 오후반으로 이 초등학교는 신나하고 꼬라지가 가는데, 꼬라지는 오늘 아픈 관계로 지가 않아요. 그 동네에서는 소문이 바닥에 난 그 여자애들을 찾으려고 해도 지금 찾기가 애매모호한 게, 거기도 직장 때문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, 그리고 저기 어디 청구석에 있는 여자라고 그러네요. 그 여자 동생이 굉장히 이쁘다고 합니다. 지들 말 그렇게 얘기를 했겠지만, 우리 신나 학교 데려다주고 한 바퀴 돌고 오려고 합니다.
바이바이.
응, 바이바이. 응. 사실 저도 이런 골목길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우리 동네라고 하지만은 완전 그 독립된 골목들이 많아갖고 일부러 안 가면은 동네에 대한 저기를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가봅니다. 아, 원래는 안 가도 되는데 또 이렇게 시청자들이 이방인 거 그만하라고 해서 지금 또 가봅니다. 아, 또 그러다가 이 동네 보다가 또 이방인 생각나면은 또 컨텐츠 만들 텐데. <laughs> 저희 생각은 오직.
참, 건신지. 아, 여기도 village. 야, 이런 산 꼭대기에도 이렇게 학교가 있네요. 꽤 크네. 여기가 어딘가 한번 봐야겠네. 자, 길이 없어서 돌아갑니다. 어우, 여기 너무 멀리 왔네요. 지금 급동이 내려와서 여기 바랑가이 동사무소 가서 지금 좀 이용 좀 하려고 그럽니다. 마음 급해. 자, 보십시오. 화장실입니다. 여기는 화장실이 좋네요. 이 정도면. 물이 없나? 아, 여기도 지하수, 약수물로 화장실 물 내리네요. 아, 급하시면 이렇게 바랑가이 와서 저기도 해도 됩니다. 사람이 아무도 없네. 그런 건 인심이 좋은 것 같아. Thank you. <laughs> 예. 마을도 없는데 학교가 있네. 초등학교가. 물론 어딘가는 있겠죠?
여기 오니까 선선하긴 하네요. 꼭대기까지 올라서. 날씨가 좋아요. 배달이 왔다고 <laughs> 지금 전화가 왔네요. 빨리 가봐야겠습니다. 이 동네는 바람이, 그러니까 아래쪽 동네보다는 선선하네요. 중턱까지 올라왔거든요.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좋습니다, 동네는. 아, 길이 없네. <laughs> 돌아버리겠네. 배달 왔습니다. 많이 왔죠? 다시 돌아가요. 아씨, 여기 거치대를 안 갖고 와갖고 지금 더 이상은 못 찍네요.
으,
야, 맛있어요.
위에다 밥 말아 먹고 있어.
몸이 안 좋아.
몸이 안 좋아? 신나도 몸이 안 좋아?
아니, eating kimchi nga yan.
그래. 우리 신나는 김치에 맛들려갖고 요즘에.
아니야, 아니야.
그럼 애들 목소리 들리더만.
Wala. You send the money?
Money? What money?
Wala. Wala.
몰라? 오케이. 이거 엄마가 더 조그마네.
Asa man ako siya?
뭘?
아니야.
혼자.